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기탄 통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허무와 공포에 대해서 불교식 접근으로 반야심경을 보통 사람의 눈으로 짧고 간단하게 아, 이런 내용이구나 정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 인도 문명을 보면은 철기 시대가 시작되면서 농업 생산량이 급증하고 상공업도 발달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경제적으로 잉여 생산물이 생기게 되고 생산에 얽매이지 않고 소비만 하는 그런 계급이 생기게 되죠. 이런 사람들이 비생산적인 소비를 하면서 문화가 창달되고 사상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대 인도 문명에서는 사문이라고 하는 사상가들이 출현하게 됩니다. 고대 중화 문명에서의 그 춘추 전국시대 때 제자 백가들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 사문들 중에서 샤카족의 깨달은 자 석가모니의 사상이 중앙아시아를 거쳐서 중국으로 오게 되고, 당나라 때 그 유명한 서유기의 주인공 삼장법사 현장이 대중을 대상으로 한역을 한 것이 바로 반야심경입니다. 중국 사람 삼장법사 현장이 한문으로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 문장이 죄다 한문 구조입니다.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 마하는 크다라고 하는 뜻이고 반야는 지혜를 말합니다. 그리고 빠라밀다는 저쪽 언덕으로 건너간다, 이제 그런 뜻인데, 이 불교에서는 소위 깨닫는 것을 저쪽 언덕, 피안에 도달했다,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깨달음의 언덕으로 가는 큰 지혜가 담긴 핵심의 글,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관자재보살 행심 반야바라밀다 시. 이 관자재보살은 관세음보살의 삼장법사 현장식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반야바라밀다라는 그 깨달음의 지혜를 행할 때 조견오온 개공 도일체고액, 이 오온이 모두 공함을 비추었다, 알아버렸다는 거죠. 그랬더니 일체의 고통을 뛰어넘었다, 벗어났다는 것입니다. 모든 게 다 공이라는 것을 알아버렸더니 모든 고통에서 해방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 한 문장이 뒤에 나오는 내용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리자, 색불이공 공불이색, 색즉시공 공즉시색. 사리자야 들어라. 이 석가모니의 10대 제자 중에 지혜제일이라는 사리자에게 대표로 말하는 겁니다.
색과 공이 다르지 않고 공과 색이 다르지 않으니 색이 공이고 공이 색이다. 수상행식 역부여시, 수상행식도 역시 다르지 않다. 다 공이라는 거죠. 이 색수상행식은 오온이라고 해서 인간을 구성하고 있는 형상, 감각, 지각, 생각, 그리고 판단, 의식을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 공이다. 사리자, 시제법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 부증불감. 사리자야 들어라. 모든 게 다 공이니까 생기지도 없어지지도 않고 더러워지지도 깨끗해지지도 않고 늘지도 줄지도 않는다. 어차피 다 공이다. 시고 그러한 고로 공중무색 무수상행식, 공에서는 색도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무안이비 설신의 눈, 귀, 코, 혀, 몸, 의식도 없고 무색성향 미촉법, 색깔, 소리, 향기, 맛, 감촉, 생각거리도 없다. 무안계 내지 무의식계, 안계 내지는 의식계까지 다 없다. 여기서부터 이 복잡한 용어를 굳이 알아보지는 않겠습니다. 그냥 다 없다는 겁니다. 무무명, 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 영무노사진, 뭐에서 뭐까지 12연기라고 하는 그것도 다 없다. 무고집멸도, 고집멸도라고 하는 사성제, 그것도 없다. 무지 영무득, 알 것도 없고 얻을 것도 없다. 이무소득고, 이렇게 얻을 것이 없는 고로 보리살타의 반야 바라밀다 고, 깨닫고자 하는 자는 이 깨달음의 지혜에 의지하는 고로 심무가에 마음의 걸림이 없고 무가애고 무유공포, 마음의 걸림이 없는 고로 두려움도 없으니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전도된 몽상, 헛된 생각에서 멀어져서 깨달음의 열반의 경지에 들어가고 삼세제불의 반야 바라밀다 고, 모든 부처, 이 모든 깨달은 자는 이 깨달음의 지혜에 의지하는 고로 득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최상의 깨달음을 얻었다. 고지, 고로 아십시오. 반야 빠라미따, 이 깨달음의 지혜는 시대의 신주, 시대의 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가장 신비롭고 가장 밝고 더 위의 것도 없고 견줄 것도 없는 말씀이니 능제 일체고, 능히 일체의 고통을 없애고 진실불어, 진실되고 헛되지가 않는다. 고설 반야바라밀다 주, 고로 깨달음의 지혜의 말씀을 말하겠다. 즉설주할, 이제 그 말씀을 말합니다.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하. 이것은 그 범어, 산스크리트어, 고대 인도의 말이죠. 그래서 그 뜻을 보면은 가자 가자 저쪽 언덕으로 건너가자. 언덕에 가서 깨달음의 완성을 이루자. 이런 뜻입니다. 이러한 격려와 응원, 의지를 다지는 구호를 세 번 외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보면은 다 공이라는 겁니다. 다만 다 공이기 때문에 막살나는 것이 아니라 다 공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고통받을 필요도 없으니까 삶을 즐겁고 행복하게 땀 흘리면서 열심히 살라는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기탄이었습니다.